자, 우리 말씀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의 길, 여로보암의 길.
자, 다윗의 길, 여로보암의 길. 자, 이 다윗이 죽은 후, 그리고 솔로몬이 죽은 후 두 나라로 갈라졌는데, 이 두 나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 한 나라여도 이제 왕이 많이 나올 텐데, 두 나라니까 왕이 뭐였어? 왕이 두 배, 왕이 되게 많았겠죠? 근데 이 수많은 왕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까지 이제 수십 명의 왕들이 있었는데, 이 왕들은 다 하나같이 다윗의 길로 가거나 아니면 여로보암의 길로 가거나 했는데, 대부분 어떤 길로 갔다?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 한마디로 내 판단, 내 욕심대로 사는, 하나님은 저 멀리 안드로메다 저 건너편으로 보내버리고 그냥 내 눈대로, 내 눈이 가리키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여로보암이었는데, 이런 여로보암의 길로 가는 사람이 너무나 많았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전도사님이 우리 같이 읽은 말씀을 전에 개역개정으로 다시 가져왔어요. 우리 이거 이 다섯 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아멘. 자, 이 말은 선지자가 한 왕에게 예언을 하는 말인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바로 세 줄이야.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하나님의 눈은요, 여기 대한민국에만 있는 게 아니라 어느 나라에도 그냥 모든 나라에 다 이제 다니는 온 땅을 두루 다 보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온 땅을 보시면서 찾고 계셔. 누구를 찾고 계셔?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 전심은 쉬운 말로 모든 마음, 온 마음을 다하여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찾으셔서 그들에게 무엇을 베푸신다? 하나님의 능력을 베푸신다. 이게 바로 다윗이잖아요. 그쵸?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았더니 하나님이 소년 다윗을 통해 누구를 쓰러뜨렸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그 뒤로도 무수한 이제 심지어 왕이 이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했지만 그 모든 것에서 다 벗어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 당시 최고의 나라로 세워주신 거, 사실 그거 다 누구 능력이다? 다윗의 능력? 아니다. 하나님이 다윗이 자신에게 온 마음을 다해서 자신을 향하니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쫓아가지 않은 왕들의 결과가 어떠했느냐? 오늘은 이것을 배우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한테 소개해드릴 양은, 어, 소개해드릴 왕은 남유다의 아비암이라는 왕이에요.
전도사님 오늘 설교 준비하면서 좀 힘들었어요. 왜 힘들었냐면 다윗이나 솔로몬 같은 경우는 유명해가지고 인터넷 구글에 따닥하고 검색만 해도요, 막 일러스트나 그림들이 많이 나와요. 내 친구들한테 이제 그림 같은 걸로 전도사님 막 이제 이런 상황에 설명해 줬잖아. 근데 이런 왕들은 이제 좀 너무 못나게 살고 너무 좀 존재감이 없어가지고 그림이 없는 거야. 전도사님 좀 말로 많이 설명할 테니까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어요. 귀를 열어서 불평하시면 안 됩니다. 자, 남유다에 아비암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아비암은 누구의 아들이었어? 남유다니까 르호보암의 아들이었어요. 르호보암의 아들. 자, 르호보암이 죽고 아비암이 왕위에 올랐는데 이 아비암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네, 한번 같이 네 줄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아비암은
그의 아버지가 지은 모든 죄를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아비암은 그의 조상인 다윗과는 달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아비암은 이제 왕이 된 지 삼 년 만에 결국은 죽게 되었는데, 전도사님이 아비암을 통해 친구들한테 설명해준 아주 놀라운 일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로우신가 잘 들어봐라. 아비암은요, 르호보암이 지은 모든 죄를 다 따라했대. 다윗과 달리 하나님께 충성하지 않았대. 이거 다윗의 길이야, 여로보암의 길이야? 여로보암의 길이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아비암을 위해 어떤 일을 하셨냐면, 자, 아비암이 다스리다가 이제 북이스라엘 쳐들어온 거야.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은 이 당시 여전히 살아있었고, 르호보암이 죽고 아비암이 왕이던 시절에 여로보암이 막 이제 군사들을 이끌고 이 남유다로 쳐들어왔는데, 정확히 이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군사가 정확히 남유다의 군사의 두 배였어. 정확히 두 배이니까 이거 이길 수 있어 없어? 이길 수 없어.
거의 없죠.
이길 수 없는 거야. 근데 이 아비암이 딱 이제 이 이제 전쟁, 이제 전쟁이니까 이제 대치하잖아요. 군사들과 군사들이 마주보고 선 진을 쳤는데 이 아비암이 소리쳐 외쳐 선포해.
암살자가 네 명씩이나.
뭐라고 선포하냐면, 야, 너희 북이스라엘아, 너희는 하나님을 저버리고 금송아지를 세워서 무슨 제사장도 그냥 뭐 양 일곱 마리, 어, 수소 한 마리만 바치면은 누구나 다 제사장이 되게 했잖아. 근데 우리는, 우리나라는 어떤 나라냐? 바로 다윗의 자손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다윗의 자손이 다스리는 나라고, 우리나라에는 너희들이 내쫓은 레위지파 아론의 자손들이 제사를 주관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여전히 그래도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께 꼬박꼬박 제사 드리는 나라야. 이렇게 선포하는 거야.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 이거 봐, 이거 봐. 너희는 아론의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다른 나라 백성들처럼 너희 마음대로 제사장을 뽑았다. 누구든지 수송아리 한 마리와 순양 일곱 마리만 갖다 바치면 제사장이 되었다. 하나님도 아닌 헛된 신들의 제사장이 된 나라, 그 나라가 바로 너희 북이스라엘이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달라. 아, 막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자, 자, 자기 행적을 안 보나?
아, 자, 그러면 아, 이때는 뉘우쳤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아비야의 군인들이 막 이제 이제 둘러봤어. 둘러보니까 이 여로보암의 군대가 막 앞과 뒤 양쪽에서 막 공격해 오는 거야. 앞과 뒤 완전히 포위된 거야. 앞에서만 공격해도 두 배라서 힘든데 앞과 뒤 양쪽에서 막 에워싸서 공격을 해오는데 이들이 무엇을 했느냐, 우리 넷째 줄 같이 읽어볼게요. 그래서 시작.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저,
그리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었습니다. 와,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셨을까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물리쳐 주시고 남유다를 승리하게 하셨어요. 아, 아니 전도사님, 아비얌이 르호보암처럼 나쁜 왕이었다면서요. 하나님께 충성하지 않았다면서요. 그래도 하나님이 자신한테 부르짖으니까 어떻게 해서 지켜주시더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회개하자. 같이 따라해봅시다. 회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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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 그냥 하나님께 돌아와서 매달리는 거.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 길입니다. 괜히 막, 아, 나 죄 지었으니까 당분간 한 일 년 동안은 교회 나가지 말아야지. 이랬다가 이렇게 아예 교회 안 나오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러지 마시고 무조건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돌아와서 잘못했다 회개하는 사람이 꼭 되시길 원해요. 어떤 큰 일이 생겨도 바로 하나님께 돌아와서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구해주신다. 자, 이런 일이 아비암 때 있었고요. 자, 아비암이 삼 년 만에 죽고 그 아들 아사, 아사가 이 남유다의 또 왕으로 즉위하게 되었는데, 이 남유다의 아사 왕은요, 우리 친구들한테 좀 얘기해 줄 게 많아. 이 아사 왕이 딱 즉위를 했는데, 이 아사 왕이 했던 일이 무엇이냐? 이 아사 왕은 다윗의 길을 쫓아가는 사람이었어. 누구의 길? 다윗의 길. 다윗의 길을 쫓아간 사람이라서 즉위하자마자 자기 아버지, 자기 할아버지가 했던 이런 우상 제단들을 다 이렇게 부숴버리고, 아, 이렇게 이런 우상들도 다 끌어내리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아사왕을, 아사왕의 이런 행동들을 너무나 기뻐하시고 이 나라를 평안하게 하셨는데, 한 오 년이 지나고 육 년이 지나서 근데 어느 나라가 쳐들어온 거야. 어느 나라가 쳐들어왔느냐? 지금 말로 하면 에티오피아. 성경에는 구스라고 써져 있는 이 구스에서 이 남유다로 쳐들어온 거예요.
빨개졌어요.
근데 이 구스가 여기 막 장비들도 너무너무 좋고 막 철병거도 막 몇백 대를 끌고 오는데, 아, 이거는 절대 이길 수가 없는 거야.
저게 왜 좋아요? 다 빨개 먹고 있는데.
그랬더니
<laughs> 다 웃어.
자, 그랬더니 아사왕이 무엇을 했냐면 다윗의 길을 쫓아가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무엇부터 했겠어? 기도부터 하는 거지. 하나님을 바로 의지하는 거지. 그래서 아, 좀 길어요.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우리 끝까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 아사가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여호와여, 약한 백성이 강한 백성과 맞서 싸울 때는 오직 주께서 도와주셔야 이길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우리는 주의 우리는 주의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이 큰 군대와 맞서 싸웁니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도 주와 싸워서 이기지 못하도록 해 주십시오. 자, 하나님, 약한 백성이 강한 백성과 맞서 싸울 때 이것 아, 오직 주께서 도와주셔야 이길 수 있습니다. 오직 주께서 도와주셔야 이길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이 큰 군대와 맞서 싸웁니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도 주와 싸워서 이기지 못하도록 해주십시오. 와, 이거는 옛날에 다윗의 고백과도 비슷해. 다윗이 어떻게 고백했느냐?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은즉, 전쟁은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이 대신 싸워달라. 아사도 비슷한 고백을 드리고 있죠. 하나님이 싸워주세요. 주와 싸워서 이기지 못하도록 해주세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겠어? 우리는 결말을 더 들어도 알고 있어. 어떻게 됐겠어?
근데 이겼 이겼죠.
이겼죠. 맞아요. 이겨가지고 막 구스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막 그 기세좋게 쳐들어왔던 구스 사람들이 무엇에 쫓기는 양 막 이렇게 도망가기 시작하는데 이 남유다 사람들이 열심히 구스 사람들을 쫓아가서 막 이렇게 해치우는데 거의 살아남은 사람이 없었다. 그렇게 많은 사람이 쳐들어왔는데
근데 쟤들은 왜 죽은 거예요? 방패를 너무 쳐줬는데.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잖아.
아?
아, 어, 그렇게 많았던 이제 구스 사람들이 막 혼비백산 쫓겨나니 도망가니 이렇게 한 사람도 살아남는 사람이 없었다.
아,
자, 그랬더니 우리 아사왕이 이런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했겠죠. 막 승전해가지고 구스 사람들의 가축들과 막 물품들 전리품으로 가져오는 우리 아사왕과 그의 군사들한테 한 선지자가 나와서 얘기를 하는 거야. 왕이시여, 왕이시여, 왕이 이렇게 했던 것처럼 끝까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의지하면은요, 왕의 시대에 계속 평안함이 있을 것이고 전쟁이 없을 것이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왕을 도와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니까 왕이 다시 한번 새 마음을 먹고, 아, 그렇구나, 역시 하나님밖에는 답이 없구나. 그래서 막 제단을 쌓고 막 전리품 소 칠백 마리와 양 칠천 마리를 하나님께 바치면서 하나님께 막 제사 드리는 거야. 그러면서 막 이때 백성들을 다 모이게 했어.
이래서 우리가 모여야 되는 거야. 각자 이렇게 흩어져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함께 모여서 예배 드려야 되는 거. 구약시대 때부터 그랬다는 거. 백성들을 막 전국 사방 곳곳에서 모이게 해가지고 다 모여서 같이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데, 제사 드리면서 백성들이랑 같이 하나님께 약속했어. 뭐라고 약속을 했느냐? 같이 세 줄 읽을게요. 시작! 그런 다음에 그들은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들은 마음을 다해 그들의 조상이 섬기던 여호와 하나님을 따르기로 약속했습니다. 마음을 다해. 아까 우리 읽었던 성경 구절처럼 온 마음을 다해 그들의 조상이 섬기던 여호와 하나님을 따르기로 약속했습니다. 자, 이렇게 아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약속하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셨겠어. 그래서 정말 그 선지자의 말대로 계속해서 한 이십 년간을, 이십 년, 삼십 년간을 이 나라를 하나님이 남유다를 평안하게 해주셨는데, 자, 삼십 년의 세월이 지난 후 아사왕이 즉위한 지 삼십오 년, 삼십육 년쯤에 갑자기 전쟁의 기운이 감돌기 시작하니, 아사왕도 이쯤은 나이가 많이 들었겠다 했죠. 삼십 년 지났으니까 거의 노인이었겠죠.
러시아, Asia, Russia, 아사,
자, 전도사님이 이제 그림 찾다가 찾다가 영어 그림 가져왔습니다. 우리 해석 가능하시죠? 이스라엘. 자, 유다, 주다 아닙니다. 한국식으로 말해주세요.
Judah,
유다. 자, 제루살렘 아닙니다. 예루살렘, 한국식으로. 그리고 여기 사해, 여기 베델. 자, 여기 갈릴리 호수, 여기 지중해. 자, 여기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이 당시 왕은 바아사였어요. 바아사. 자, 여로보암이 죽고 그 아들 나답이 몇 개월 만에 죽고, 그 나답을 죽인 사람이 누구였다? 바아사였다. 이 바아사가 이스라엘을 왕으로 통치하던 시대에, 자, 아사 삼십오 년 때에 이 바아사가 이제 마음을 먹은 거야. 어떤 마음? 아, 저 남유다를 공격 좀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어가지고 이 남유다 가까운 곳, 이 라마라는 곳에, 어, 거의 남유다 그쪽이죠. 남유다 가까운 라마라는 곳에 성읍을 쌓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면 성을 쌓아야 이 성에 막 식량들도 비축하고 군인들도 쉬게 해서 전쟁을 더 쉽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까운 곳에 라마에 막 성을 쌓는데, 이 소식을 들은 아사가 마음이 어땠겠어? 삼십 년 동안 평안했다가 쳐들어온다니까 마음이 너무 두려웠던 거예요. 그 이 아사가 택한 방법이 뭐였냐면은
자살이요?
기도가 아니라 바로 사람을 의지하는 거였어요. 자, 이스라엘 옆에 아람이라는 또 강한 나라가 있었는데, 여기 남유다랑은 멀고 이스라엘이랑 가까워.
빈네.
그래서 아니, 어, 그래서 이 유다 아사왕이 이 킹 벤하닷, 벤하닷의 아람의 벤하닷 왕에게 부탁을 하는 거야. 제가 은금을 이렇게 드릴 테니까 좀 이스라엘 좀 공격해주세요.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여기에서 성 쌓는 걸 중단시키게끔 이스라엘 좀 공격해주세요. 그래서 막 성전에 있는 막 금과 은이랑 자기 왕궁의 곳간에 있는 금과 은을 다 막 그냥 있는 대로 긁어 모아가지고 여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는 거예요. 벤하닷이 이 그 은금을 받고 어떻게 했을까? 그 부탁대로 이스라엘을 공격을 해줬어. 그래서 저 이스라엘 위에 막 단, 막 뭐 아벨바임 막 이런 데를 이제 벤하닷이 공격을 하니까 결국 북이스라엘도 이제 이 라마성에서 성 쌓는 거를 중단을 하고 이쪽으로 가버린 거야. 자, 아사왕의 뜻대로 되었어요. 그런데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였을까요? 하나님이 중간에 선지자를 통해서 얘기했잖아. 나를 의지해라. 나만 믿어라. 그 삼십 년의 세월 동안 아사왕이 변질되었나 봐. 이래서 그리스도인한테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평안함이야. 자, 이 삼십 년의 평안함이 아사왕을 믿음을 사라지게 만들었나 봐. 그래서 아사왕이 이 벤하닷을 의지하고 막 성전의 그물도 막 갖다 바치니까 하나님이 어떠셨겠어? 화가 나셨어. 너무나도 화가 나셔서 이 아사왕에게 선지자를 보내서 막 경고를 했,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이 경고를 했어.
I am mad.
자, 우리 한번 같이 다섯 줄 읽어볼게요. 시작! 에티오피아 사람과 리비아 사람들에게는 크고 강한 군대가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전차와 기마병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도우셔서 그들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왕이요, 왕이요. 삼십 년 전에 왕이 이길 수 있었던 이유 단 한 가지, 그거는 왕께서 여호와를 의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 기마병도 강한 군대도 전차도 그래서 이길 수 있었던 건데, 그런데 왜 이번에는 사람을 의지했어요? 하나님이 아닌 왜 사람을 의지했습니까? 그러면서 한 말이 바로 우리가 읽었던 말이에요. 여호와께서는 온 땅에서 온전히 여호와께 몸을 맡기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런 사람을 강하게 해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아사왕이여, 당신은 어리석은 짓을 했으니 이제부터 왕은 여러 전쟁에 시달려야 할 것입니다. 그랬더니 아사왕이요, 화가 나는 거야. 그래서 이 경고를 듣지 않고 선지자를 옥에 가둬. 그랬더니 아사왕이 삼 년 뒤에 발에 병이 났어. 발에 병이 나서 결국은 이 년 만에 드디어 죽게 되었는데, 자, 처음에는 다윗의 길을 쫓았는데 나중에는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된 아사, 자, 이런 왕도 있었다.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한테 쭉쭉쭉 이렇게 왕들을 들려줄게. 북이스라엘, 이제 남유다를 살펴봤으면 북이스라엘을 살펴봐야 되잖아. 자, 북이스라엘 나답, 이게 여로보암의 아들이라 했죠. 몇 년 만에 죽었다고? 이 년 만에 죽었다. 자, 누구 때문에 죽었느냐? 바로 당연히 이제 자기들 죄 때문에 죽었지만 결국 누구 때문에? 바아사. 하나님이 바아사를 일으켜서 이 바아사 때문에 나답과 여로보암의 모든 자손들이 다 죽게 되었는데, 이 바아사도 어떤 길로 갔느냐? 다윗의 길로 갔을까요? 여로보암의 길로 갔을까요?
얘라고
여로보암의 길로 가서 결국 이 바아사도 이십사 년간 통치를 했어요. 이십사 년간 통치를 했는데 하나님이 또 바아사가 여로보암의 길로 가니까 바아사한테 선지자를 보내서 경고를 하셨어. 우리 하나님 참 친절하셔. 무조건 경고를 일단 해주셔. 망하게 하기 전에 일단 경고를 하셔. 어디 경고를 하셨냐? 바아사야, 네가 다윗의 길이 아니라 여로보암의 길로 갔은즉 내가 여로보암처럼 너의 자손들을 다 어떻게 할 거야? 죽일 것이다. 다 없앨 것이다. 근데 바아사가 또 이 경고를 듣고 망하는 사람 참 회개를 안 해. 여로보암처럼. 그래서 회개, 사울처럼 망하는 사람 특징이 그거예요. 회개를 안 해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그 아들내미 엘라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는데 마찬가지로 이 엘라도 몇 년 만에 죽었다? 이 년 만에 죽었다. 이 년 만에 죽었는데 나답은 그래도 이제 멀쩡히 있을 때 죽었는데 이 엘라는 술 마시다가 죽었어. 술 마시다가. 저 자기 신하가 막 잔치를 했나 보지. 그 잔치에 가가지고 막 술을 마셔. 아, 술 마시고 막 취했다 마다 막 이럴 때 갑자기 누가 일어났느냐? 자신의 신하 병거의 반을 다스리던 통솔하던 우리 시므리가 이 왕을 죽여버리고 자기가 왕이 되었는데, 자, 이 시므리가 왕이 되었어요. 아, 왕이 되었을 때 당연히 또 다 뭐 어떻게 했겠어? 엘라뿐만이 아니라 이 바아사의 아들내미랑 아들내미들을 아들내미 뭐 친구까지도 그냥 그, 일, 그 일당을 그냥 다 없애버리고 죽여버렸다. 자, 하나님의 예언대로 되었다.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시므리도 너무나 악했던 거야. 이 시므리는 일주일 만에 죽었어요. 일주일 만에 어떻게 죽었느냐? 이 시므리가 왕이 됐다는 소식이 들려온 거야. 누구한테 들려왔느냐? 이 당시 블레셋과 싸우고 있던 오므리와 오므리의 오므리라는 사람과 오므리 장군, 자, 오므리 장군과 그 부하들한테 이 시므리가 왕이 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온 거야.
오물이라니.
그래가지고 이 부하들이 아, 시므리 보다라야 우리 장군님, 우리 오므리 장군님이 훨씬 난데. 그래서 이 오므리의 부하들이 누구를 왕으로 추대했느냐? 우리 오므리를 왕으로 해가지고 오므리를 왕으로 하는 세력들이 바로 이제 이 여기 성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쓰리.
디르사? 자, 디르사라는 여기 디르사가 왕궁이었어요. 이 디르사를 와가지고 다 그 오므리와 그 오므리의 군사들이 포위를 한 거야. 일주일 만에. 그러니까 일주일 만에 시므리가 이 포위된 디르사 성을 보고 이거는 자기가 백 퍼센트 죽게 생긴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자살.
왕궁에 불을 질렀어요. 왕궁에 불을 질러가지고 그냥 그 왕궁 가운데에서 결국 죽은 거죠. 자살한 거죠. 자, 일주일 만에 이 시므리가 죽임을 당하게 되고, 그러면 그 다음에 누가 또 왕이 되었겠어? 오므리라는 사람이 왕이 되었는데, 이 오므리가 왕이 되기까지도 또 과정이 있어요.
오므리라이스.
한 오 년 동안을 싸웠어. 누구랑 싸웠느냐? 디브니라는 사람과 싸웠어. 왜 싸웠느냐? 북이스라엘의 반은, 절반은 오므리를 지지했는데 또 절반은 디브니, 다브니인가? 하여튼 디브니를 지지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 지지를 해가지고 이 양측에 막 이제 전쟁을 한 거예요. 막 오므리를 왕으로, 다브니를 왕으로 막 전쟁을 해서 결국은 누가 이겼다? 오므리가 이겼다. 그래서 오므리가 왕이 된 뒤로 이제 완전히 왕으로 세워진 뒤로 총 이제 오 년 동안 싸운 게까지 포함해서 십이 년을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는데, 자, 이 북이스라엘들의 왕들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땠어요?
역시 오므리라이스가 맛있어. 오므리라이스가 맛있을 것 같은데.
자, 하나같이 너무, 하나같이 너무 어리석죠. 그냥 지가 어떻게든 왕이 돼보겠다고 항상 자기 눈으로, 자신의 판단으로, 자신의 욕심으로 어떻게든 왕이 돼보겠다고 발버둥 치고 왕이 되었지만 그 왕이, 그 왕위가 어디까지 이어졌어? 자기 아들내미는 그냥 죽여버리고, 아, 죽어버리고, 그냥 자기 가족들, 남은 가족들, 남은 후손들 다 싸그리 멸절당하는 그런 결과. 왜 이런 결과가 되었느냐? 하나님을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자기 욕심대로 살았으니까. 항상 다윗의 길이 아닌 누구의 길로 쫓아갔습니까? 여로보암의 길로 쫓아갔으니까 이런 최후가 그 북이스라엘 왕들에게 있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말씀 제목 기억나나요? 말씀 제목이 뭐였죠? 다윗의 길, 여로보암의 길. 따라해볼까요? 말씀 제목? 다윗의 길, 여로보암의 길. 자, 하나님이 오늘도 사실 우리, 우리들한테 똑같은 선택지를 주고 계세요. 다윗의 길, 여로보암의 길. 근데 하나님이 찾고 계시는 사람은 누구냐? 바로 다윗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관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이 찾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길 원해. 찬양했잖아요. 하나님이 찾는 그 한 사람이 누구라고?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 다윗처럼 어떤 일이 생기든, 뭐 좋은 일이 생기든 나쁜 일이 생기든 즐거운 일이 생기든 슬픈 일이 생기든 가장 먼저 누구와 나눠요? 하나님과 나누는 사람.
하나님 저 이거 이거 때문에 슬퍼요. 저 이거 이거 때문에 힘들어요. 하나님 혹은 저 이거 이거 때문에 너무 기뻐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해요. 혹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 원수를 갚아주세요. 무조건 다윗은요, 자기 힘으로 자기 욕심대로 하려는 거 하나 없고 무조건 뭐가 최우선이었다? 하나님, 하나님. 자, 그런 다윗이었기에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편애를 하시잖아. 야, 내가 너 만약에 여로보암 아들 보세요. 얄짤없어요. 여로보암 자손은 다 어떻게 됐어요? 다 죽었어요, 그냥. 근데 르호보암도 사실은, 그리고 르호보암의 아들 아비암이나 이후의 후손들도 사실은 그랬어야 마땅한데 하나님이 계속 누구를 기억하고 계신 거야? 다윗을 기억하고 계신 거야. 하나님 그냥 계속 용서해 주시는 거야. 다윗을 기억하셔서. 그 한 사람, 우리 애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됐으면 좋겠고, 재원우가, 주원이가, 우주가, 성일이가, 혜빈이가, 화율이가, 사랑이가, 지우가, 그리고 우리 장수 선생님이 바로 그 다윗과 같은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베푸신다? 능력을 베푸신다. 우리 친구들 아직 공부 때문에 미치고 팔짝 뛸 우리 중학교 친구들이 있을 것이고, 앞으로 지금 일 년 남았네. 이제 삼, 사 개월 하고도 일 년 뒤면은 영광의 고등학교에 들어가고, 고등학교에서 삼 년 동안 참 힘들게 공부하게 될 텐데, 이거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요, 자신을 찾는 사람, 자신에게 향하는 자들을 찾으시고요, 그들에게 무엇을 베푸신다고? 능력을 베푸신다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항상 이제 막 세상에서 야, 이 길로 가야 돼, 야, 저 길로 가야 돼, 야, 이게 맞아, 저게 맞아, 야, 이 대학이 좋더라, 이 학과가 좋더라, 야, 문과가 좋다, 이과가 좋다, 야, 이 학원이 좋다, 저 학원이 좋다, 막 세상이 얘기하지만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것에 귀 기울여야 돼? 아니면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 나를 향한 계획 누가 가장 잘 알고 계신다? 하나님이 가장 잘 알고 계신다. 그래서 막 세상 사람들, 특히 막 친구들이 야, 여기가 좋다더라, 아, 그래? 거기가 좋대? 하면서 쫓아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가? 바로 이 길이 하나님이 나를 위해 준비하신 길인가? 가장 먼저 기도부터 하고 말씀도 읽고 찬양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예배합니다. 함께 부르고 같이 기도할 그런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 항상 뭐예요? 하나님, 저는요 너무 부족해요. 근데 누가 완전하셔? 나의 하나님, 완전하신 나의 하나님, 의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하나님, 저는 도대체 어느 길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는요 막 본성이 이래가지고 사실 예배드리는 그런 찬양하는 길, 기도하는 길보다는 세상의 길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완전하신 나의 하나님, 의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주님으로 높임 받으소서. 이 찬양을 진심으로 고백하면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